안 할게요. <laughs> 자, 오늘 선생님 기다린 친구 들고 왔는데, 이 친구 이름은 뭘까? 이 친구 뭐 같아요, 보니까? 애벌레야? 지렁이가? 뱀인가? 자, 이 기다린 친구 이름은 따라해보자. 터널! 터널! 출발! 자, 앞에 정리! 정리! 기차처럼 칙칙 벅벅 칙칙 벅벅 칙칙 벅. 뛰어 뛰어 뛰어. 춤추는 인형 같기도 하다. 우와, 풍선이. 선생님이 풍선 인형이 되어볼까? 풍선 인형이 되어서 변신! 춤도 출 수 있어. 팔도 팔 벌려 뛰기, 팔 벌려 뛰기, 까꿍! 선생님은 풍선 인형이 되니까 풍선 인형. 안녕 안녕. 춤도 추고. 친구들 안녕해줘. 안녕. 친구들 안녕. 그럼 팔 벌려 뛰게 벌럭벌럭 춤춰봐. 하연이 춤춰보자. 하연이 춤은 얼마나 했잖아. 펄짝펄짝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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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인사드려줘. 안녕. 자, 이제 만세. 슝.
손 흔들어 하자.
안녕. 알지.
어디로 갈까, 어디로?
자, 친구를 과연 만날 수 있을까? 오늘 여행에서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친구를 만나면 일어서, 이쁘게 일어나서 친구를 사랑하는 만큼 또 안아줄 거야. 사랑하는 만큼 얼마나 사랑하는 거야. 자, 사랑해. 자, 어디까지 오나? 조심조심. 이쪽에도 오고 있나? 조심조심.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친구부터 출발. 자, 만나면 가위바위보 출발. 자, 친구랑 만나면, 자, 친구랑 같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서로 안 부딪히게 알려준 길로 가자. 같이 해주자. 안 내면 진다. 오케이, 이긴 사람 출발. 자, 우리 앞으로 천천히 굴려볼 거야. 떼굴떼굴 출발. 자동차 바퀴다. 떼굴떼굴. 꼬마 버스가 <laughs> 굴러. 어다! 속도가 안 맞아. 속도 조금 더, <laughs> 조금 더. 제일 멀리 주황색 땅까지 갈 거예요. 준비 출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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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는 여기 안 굴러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선생님 맞아, 빨리 가. 선생님 맞아, 선생님 맞아, 선생님 맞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동그라미 만들 거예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그대로 앉아주세요. 자, 우리 다리를 기린다리 변신. 그 다음 다리를 들 거예요. 그 다음 두 손을 무릎 밑으로 해서 두 손을 꽉 잡아주세요. 이제부터 이 손이 풀어지면 아웃이에요. 아웃되면 우리 저기 노란색 땅 보이죠? 매트 위에. 노란색 땅 위에 갈 거야. 우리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보자. 앞으로 가보자. 그러면 뒤로도 가보고. 자, 우리 이걸 따라가 돼지 씨름. 돼지 변신. 자, 우리 돼지를 잡으러 갈 거야. 돼지 잡으러 갈 거야. 아기 맹기들이 여기도 있네. 와. 또 아기 돼지가 어디 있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우와, 아기 돼지가 너무 여기까지지.